영화, 방송, 음악, 패션, 음식 같은 K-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면서 우리 문화의 우수성이 인정받고 있는데요. 다양한 우리 문화가 발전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지자체가 운영하는 문화재단의 지원을 꼽을 수 있습니다. 오늘 비비에스가 만난 사람은 경기문화재단의 유정주 신임 대표이사를 초대했습니다.
네, 유정주 신임 경기문화재단 대표이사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저는 경기문화재단 대표이사 유정주라고 합니다. 이렇게 오랜만에 불교방송 애청자분들을 뵙게 되는 것 같은데요. 정말 반갑습니다.
예.
<laughs>
이번에 경기문화재단 대표이사에 공식 취임하셨어요. 소감이 어떠세요?
네네. 어, 제가 사실은 아주 오래전에 애니메이션 사업을 했거든요.
네네.
오랜 기간 동안.
그러셨죠.
네, 그러면서 어, 기관, 국고지원금이나 어떤 기관에서 지원금을 혜택을 굉장히 많이 받은 사람이었어요.
음.
어, 덕분에 어려운 시절에 견뎌낼 수도 있었고요.
네.
그래서 언젠가는 제가 받은 혜택, 그러니까 지원기관으로부터 그런 지원을 받아서 견딜 수 있던 시기를 생각하면서 저도 예술인들에게 그 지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기관에서 한 번쯤은 꼭 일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또 주변에도 그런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습니다.
음. 네. 음. 어. 예, 예. 음.
그러니 어떻게 보면 꿈이 좀 이루어진 것도 예, 있는 거죠.
그러셨네요. 예. 예. 그럼 경기문화재단에서 하는 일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원 사업이 주가 되는 건가요?
네.
주로 어떤 사업을 하십니까?
음, 예, 경기도의 문화예술인들에게 이제 작업을 위해서, 창작을 위해서 지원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렇게 지원한 작품이나 뭐 공연이나 그렇게 완성된 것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예, 예.
그것들을 경기도민들에게 어떤 향유권을 누릴 수 있도록 이렇게 연결하는 역할도 하고요.
아. 예.
제가 들어와서 보니 굉장히 많은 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그렇죠. 경기문화재단이 올해로 창립 이십팔 주년을 맞게 되죠.
네네, 맞습니다.
예. 그 연륜이 있는 만큼 또 변화가 필요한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좀 눈에 띄는 지점들이 있으시던가요?
음. 사실상 경기도의 대표 브랜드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좀 없습니다.
네네.
예, 그래서 어, 가장 크고 가장 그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하드웨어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자산을 가지고 있는 이 경기도에서 어, 누구나 들으면 아, 경기도에 이런 축제가 있지, 일 년에 꼭 한번 여기는 반드시 가야 해 라는 대표 브랜드의 어떤 축제나 혹은 행사나 전시 같은 거를 기획해서 그 만들 필요가 있겠다.
음. 음. 네. 음. 음. 어.
라는 이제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네.
이건 또 비단 경기도뿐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하는데 기술 발전에 어떤 그 예술, 문화예술이 함께 발맞춰 나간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네. 음.
그래서, 어, 음, 우리가 기획하고 있는 전시 또는 공연 이런 곳에 에이아이를 접목하거나 로봇을 접목해서 볼거리를 만들어내고 결국은 경기도에 사는 많은 도, 도민들이 그러한 새로운 어떤 발전된 그런 접목된 융합된 공연을 좀 접할 수 있도록 하는 기획도 지금 해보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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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기대가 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이제 서두에 이제 그동안 이제 문화예술인으로 활동을 해보시면서 많은 지원을 받았었고, 이제 내가 받은 것들을 다시 돌려주는 역할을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네.
실제로 이 예비 예술인들 또 학생들은 그런 지원들이 절실할 때가 많죠.
네, 네, 네.
그 뒷받침하는 부분들 어떻게 좀 하실 생각이십니까?
음. 저는 예전부터 학생들이나 신진 작가를 지원하는 데 있어서 목표를 어디에 둘 것인가에 대해서는 경기문화재단에 들어오기 전부터 좀 고민을 해봤었는데 결국 그것은 자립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 음.
그래서 그들이 어, 어떤 작품을 제작하고 기획하고 그리고 일상생활을 관찰 카메라로 쫓아가면서 전시하는 모습까지 아예 그 과정을 홍보물에 담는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요즘, 음, 요즘 유튜브나 예, 숏폼이나 예, 이런 곳에서 계속해서 작가들을 노출시키는 거죠.
음. 예. 네네. 예, 예.
그래서 작가의 네이밍을 제고시키고 사람들이 그 작가를 궁금해하고 그 작가가 궁금하면 작품이 궁금해지고 작품을 보러 오고 이러한 선순환의 구조를 만드는 것을 재단이 한번 같이 해보면 어떨까.
음. 네. 음. 음. 어.
그래서 홍보의 중요성을 좀 더 키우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네. 예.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최근에 이 에스엔에스상의 숏폼이라고 해서 일, 이 분, 이 분 내외의 짧은 동영상이 아, 특히 젊은 층 사이에서 상당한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음. 네네.
이런 변화 어떻게 느끼고 있으세요?
저도 많이 봅니다.
네네.
예, 굉장히 재미있고 그리고 한 번 보면 사실 계속 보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네. 음. 그렇죠. 한 시간 금방 갑니다.
어, 그러니까요.
<laughs> 네네.
<laughs> 자칫하다 밤을 새겠는데? 막 이런 생각을 하는데요.
<laughs> 네. 예.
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고 정보를 거기서 얻는 세대가 온 것이죠. 그러니까 이 변화가 어떻다, 어, 좋다, 나쁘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고 지금의 시대가 그것으로 가장 정보를 빨리 그냥 접, 이렇게 접하고 있구나를 인정하는 것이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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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우리 문화계 또 불교계에도 이런 흐름에 어떤 초점을 좀 맞춰서 변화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어, 네. 근데 불교도 마찬가지고 저는 모든 것이 지금 어떤 소통을 위한 것이라면, 대중에게 다가가기 위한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대중이 가장 편하게 받아들이고 즐겁게 받아들이는 것을 당연히 취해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예, 예. 음. 예. 음. 음.
어, 다만 컨텐츠지 않습니까? 이 숏폼 역시도.
예.
음, 그래서 저는 컨텐츠는 무조건 재미있어야 한다라는 기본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음. 네네.
불교 이야기 안에서도 스토리텔링이 명확하고 그리고 캐릭터가 분명한 것들에 좀 재미 위주로 해서 먼저 이야기를 풀어가고, 그리고 접근하다 보면, 보다 보면 아, 이 안에 이러한 철학도 있고 배울 것이 있구나 어, 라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 수 있도록 하는 기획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어. 음. 예. 아버님께서는 그 유성훈 감독 머털도사를 제작하신, 당시에 머털도사 탄생 배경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좀 재밌는 얘기가 있을 것 같은데 얘기 좀 해주세요.
음.
예.
우선은 머털도사라는 이도 선생님의 원작이 있었어요.
네네.
팔팔 올림픽을 기점으로 해서 우리도 창작 애니메이션이 필요하다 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당시 떠돌이까치, 뭐, 예, 그리고 영심이, 그리고 머털도사, 이런 좀 기억이 나실 겁니다.
네. 음. 음. 아, 네네. 예. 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과도기에 한 작품으로 있었던, 예, 중요한 작품의 역할을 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자, 어, 불자 문화인으로서 경기문화재단을 앞으로 어떻게 또 이끌고, 어, 나아가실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앞으로 포부나 계획 어떠신지요?
우선은 일을 잘 이해하고 싶고요. 그리고 경기문화재단도 좀 변화를 꾀하는 지점에 있습니다.
음.
그래서 그 변화에 어, 저도 발맞춰서 제가 할 수 있는 강점이 무엇이고 과연 도움이 되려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많이 고민해 보고 싶어요.
음. 네.
또 지금 머릿속에 있는 해보고 싶은 것, 할 수 있는 것들을 잘 펼쳐나가 보고 싶습니다.
예. 예.
펼쳐나가다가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불러주십시오. 그때 이런 일을 했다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해 주신 계획과 포부들 잘 실천하고 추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무엇보다 건강 잘 관리하시고요.
그러니까요.
<laughs> 예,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예. 자, 경기문화재단의 유정주 신임 대표이사와 함께했습니다.